안녕하세요. 오늘 오전에 총각네 채소 가니까 키는 조그만한데 안에 이렇게 조금 점박이가 있어요. 점박이 보이죠? 요거 배추 한 동에 4,000원이에요. 4,000원. 근데 이렇게 크지도 않고 요 정도는 되게 조선배추라 그러죠. 일종의 조선배추라 그러는데 되게 맛있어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요즘 거 나오는 거는 키도 크고 물냄새가 난다 그럴까? 너무 두껍고 키도 너무 큰 거는 배추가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래 더운데 일거리를 만들었어요. 그래갖고 김치를 담그고 내일 이제 제가 휴가잖아요. 또 가서 하루를 있다가 온 예정인데 이틀을 있을지 또 몰라요. 돌아다니다가 올지. 워낙 꼴짝이 오솔길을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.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배추 4단을 샀거든요. 4단. 4단 샀는데 오늘 지금 죽여놓고 가게 가서 양념 만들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죽여놓고 이제 가게 갈 준비하겠죠. 또 신랑이 또 내일 하라고 아니 여행 갔다 와서 하라 그러는데 제 성격상 또 일을 이렇게 묻어놓고 다니면 계속 하루 종일 찝찝해요. 예를 들어서 아들 방을 청소 안 했다. 그런데 볼일 보러 나갔다. 옷을 사든 뭐 신발을 사든 뭘 음식을 먹어도 찝찝해서 미치겠어요. 그래갖고 어쩔 때는 나가가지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방 청소 안 한 거 방 청소 해놓고 나가고 성격이겠죠. 그래서 오늘은 청소 다 하고 해갖고 좀 개운한데 기분 좋게 김치를 담가야 돼요. 그래야지 김치도 맛있게 담가지고 컨디션도 좋고, 음식할 때는 컨디션이 참 좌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기분 나쁘면 음식도 맛도 없고 그래요. 그래서 웬만하면 살아가면서 저는 기분을 안 다치게 하려고 그래요. 다 막 그냥 긍정적인 거. 때로는 뭐 철없이 놀 때도 있고, 왜? 다 알면서도 그냥 웃기려고.
그리고 뭐 나이 먹는데 나이값 한다고 그래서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. 약간 푼수 그것도 좋고 약간 <laughs> 그냥 좀 뒤떨어지게 한마디씩 해도 괜찮아요. 하여튼 저에 대해서 다 아는 사람들은 이해를 하니까 뭐 이 영상을 보고 좀 그렇다 이런 분들은 좀 없지 않아 있겠지만 별로 친하지 않으면 그냥 바로 삭제하고 차단 들어가니까. 그리고 뭐 여자들끼리도 왈가왈부 싸움도 많고 그렇더라고요. 막 어휴, 내 채널이 깨끗해야지 깨끗한 사람들만 들어오지. 막 저도 그렇잖아요. 채널 그 뭐지? 노래도 아니고 그냥 월드팝스만 올리고 일상생활만 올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도 막 너무 많은 것보다는 꾸준히 그냥 와주시니까 너무 고맙죠. 저는 ip새바람님, 그리고 우리 체리님, 그리고 그렇게 이슬님, 체리님, 그리고 매니아님은 아예 뭐 저 전장에 냅두시고, 수천님, 바이편지님, 바이편지님은 혼자 웃으면서 잘해요. <laughs> 혼자 대답하고 혼자 웃고, 아, 응, 응. 아, 여기 좋지 않나요? 아, 이러잖아요. 편지님은. <laughs> 누리바이 편지님은, 응? 아, 여기 좋지 않나요? 응? 아, 하하, 이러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우리 매니아님은 아우, 새벽에 일 마치고 좀 인사 들어가면 잘하고 잘하고 막 저 때문에 2주 전에는 막 끈 적도 있어요. 저 잘하고 괜찮다고 해도 너무 고맙고 고마운 분들이 많아요. 그죠? 우리 마실님, 그리고 농호님, 우리 나성님, 또 저기 미국에 산다 그랬나? 리사님, 그리고 우리 댄스 가르치시는 선생님 명희님, 1, 2, 3, 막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 있죠? 그분하고 그리고 또 다양하게 많죠. 단골이시고 일상 언니, 왕언니, 만두만 열심히 겨울 되면 이제 찬바람 불면은 만두 또 빚지 않을까? 그 언니가? 엄청 만두, 작년에는 만두 때문에 너무 좋아가지고. 저는 만두 피는 안 먹어요. 안에 쏙갱이만 먹고 만두 버리는데 좋죠, 그 언니도. 그래가지고 이제 두루두루 이러죠. 특히 우리 저기 기장에 있는 계시는 저 이슬님하고 저 누구야, 체리님 두 부부가, 우리 이슬님은 오늘 딱 하네. 5시. 어? 1시간 남았네. 맨날 최고입니다, 최고입니다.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여기 어디지? 장현성 가수님 거기 채널에도 바라고는 하는 건 아닌데 그 초롱님이, 아롱님이지? 아롱님이 들어오셔요. 한 번씩 우리 제 채널에 살짝 남겨놓고 가시고, 직접 봤는데 정모의 모임을 직접 봤는데 아롱님 참 여성스럽고 차분하고 다 그래요. 이 채널은, 장현성 가수님 채널은 저 혼자만 좀 그런 것 같아요. 말강향 삐삐처럼. 근데 또 그것도 얌전하게 뭐 앉아 있자니 성격상 가만있지를 못하겠어요. 또 술도 즐기는 편이고 제가. 그래서 뭐 캔 하나 먹으면 또 기분이 좋아갖고 딴따삐야. 옆에 음악도 있지, 가수님 노래 부르지. 너무 기분 좋지 않나요? 먼 거리도 아니고 이번에 우리 장현성 가수님 천회를 하는데 1000개의 장미를 드릴까? <laughs> 그건 좀 무리겠죠. 그래서 라이브 겸 정모임 같이 한다는데 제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김치를 또 이따가 빨리 죽이고 가게 갔다 와서 버물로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아침에 이제 신김치는 조금 있는데 그게 싸가갖고 김치찌개 해 먹고 고기 싸 먹고, 이거는 그냥 너무 또 아까 보니까 조금 살려 그랬는데 못 먹겠어요. 고춧가루를 못 믿어가지고. 그래갖고 의성에서 샀는 마늘. 의성에 올 여름에, 아니 원래 제가 7접을 샀어요. 햇마늘. 너무 걔는 맛있고 정말 맛있죠. 걔는 알은 큰 것도 필요 없어요. 집에서 시간 날 때 까면 되니까. 이것도 먹던데 이거. 이거 뭐죠? 이거 봐봐. 이거. 하긴 그 뭐 파는 분들도 뭐 이거 알고 팔겠어요. 그죠? 그래도 넣어야 되겠죠. 지금 나라도 어려워가고 이거는 뭐 피난 준비를 해야 될지 달러를 바꿔놔야 될지 현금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.
달러를 바꿔놔야 돼요. 아휴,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살아가나? 저희들은 다 살았다 치더라도 시진핑처럼 저 위태롭고, 응? 독재자를 응? 이끌어 가려고 저렇게 하는데, 와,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궁금해졌어요. 막가판 아니지. 배추는 맛있게 보입니다. 어쨌든 두 개 하니까 양이 엄청 많아지네. 에라이씨, 아이씨, 이거 또 뭐? 또 나눠주지 뭐 또. 그래갖고 맛있게 저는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는 편이에요. 왜냐면은 고춧가루 많이 넣으면 요리 뒤지고 저리 뒤지고 고춧가루를 옆에다 양념을 다 걷어내는 사람이 있어요. 누구겠어요. 그래서 모양이 좋다고 막 많이 넣어도 낭비인 것 같아서 적당히 그냥 물 짜박짜박하게 해가지고, 응? 그래가지고 버무려 놓으면 맛있잖아요. 너무 물이 없어도 그렇고. 이거 이래가지고 이제 가을 김장김치 할 때까지 먹으면 돼요. 또 누구 줄지 몰라. 나는 손이 커서. 한 개 먹어볼까? 이거? 응? 이거? 응? 달아요. 야, 이거 쌈장에다가 여기에다 수육 딱 올리고 쌈장 올리고 마늘 올리고. 아, 이거 너무 뜨겁나? 그러면? 응, 이거. 응. 이거 파리똥 아니에요. 이거 왜냐? 점박이 배추. 근데 속에 이렇게 있는지도 몰랐죠. 이거. 그래도 죽는 건 아니니까 캐야죠. 그래서 이렇게 수육 싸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. 이렇게 이렇게. 앙, 앙. 자기야, 자, 한 입 먹어. <laughs> 경상도 사람 치아라. 응? 저 밑에 경남 말투 또 있어. 뭔가 저 충청도 왜 그리요? 응. 엄마 왜 그리요? 저 경기도 저거 왜 그러세요? 와 그런다요 동무? 그거는 저 고성 쪽으로.
왜 그래요? 근데 우리 가게 이제 충청도 해병대 복귀라고 있는데 이 인간은 내가 준호 닮았다 그랬거든요. 개그맨. 오늘 어제 일요일 결혼했죠? 아, 얘네 해병대를 나와가지고 포도를 못 줘요. 포도를 주면 아, 그 껍데기를 삼키는 게 그렇게 어렵나 목에? 응? 바닥에다 속이 내려놔요. 근데 걔 오면 포도 안 주잖아요. 미워서. 아들이 또 4년 만에 공무원 시험 붙어가지고 또 축하도 해주고. 어찌 아들이 아빠보다 더 큰지. 아들 뒤에 숨어있으면 아빠들이 안 보여. 작아가지고. 복귀 너 잘 들어. 고생했지. 좋은 여자 만나갖고 살만 냈는데 너는 술 때문에 여자 없을 것 같아. 있을 때 잘해야 돼. 전부 다. 안 싸우고 살 수는 없지만 정확한 거는 밝혀야 되고. 응? 제가 성격이 그래요. 뭐 호지부지 뭐 겁이 나서 뭐 따지고 겁이 나서 말 안 하고 안 따지고 넘어간다? 저는 자다가도 일어나가 깨워가지고 싸워야 돼요. 뭐든지 확실해야지만 뒷 마무리가 깨끗하고 완벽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꽁하게 있으면 저는 얼굴에 표시가 나요. 그래서 그 대신에 싸워도 밥은 다 해줘요. 내 할 도리 다 하고 기회 봐서 이제 그때는 이제 다다다다다다 이야기하는 거죠. 웬만하면 사람들하고 안 엮이려고 그래요. 자기가 잘난 척 하는 거, 자기가 있는 위치에서 이야기 지휘하는 거, 가리키는 거. 네, 저는 너무너무 그게 싫어요. 전부 다 나이 먹어가고 엄마들이고 귀한 딸들이고 그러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사람들도 잘 안 사귀어요. 아니 지금 다 접었어요. 다 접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그냥 애들 보고 취미생활하고 그렇게 사는데 똑같지 않을까요? 아무래도 이 사람들과 저 사람들과. 그죠? 다 잘랐어요. 다 잘랐고 이제 이게 공포고 어쩌봐.
옛날에 소금 장수가 당나귀하고 소금을 팔러 가는데 당나귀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가다 앉으려고 그러고 가다 앉으려고 그러고 그랬대요. 근데 이 당나귀 주인은 빨리 장에 가서, 응? 소금을 팔아야 되는데 당나귀가 득퉁 더워서 걸어가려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엉덩이 몇 번 맞고 해가지고 당나귀가 이제 강 쪽으로 가는데 끼를 부렸대요. 당나귀가 어구 더워 이러면서 꽥꽥 그러면서 강에 가가지고 소금자루 실은 채로 풍덩했대요. 그러면 그 당나귀가 깨가 많잖아요. 어우, 물에 들어간 물에 해서 소금이 녹으니까 자기는 가벼울수록 이제 좋잖아요. 근데 이제 또 소금 장수한테 맞으니까 나중에 깊은 데로 들어가가지고 소금을 다 녹였다는 말도 있잖아요. 웃기지 않나요? 자, 여기서 물 부으면 끝이에요. 잠깐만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앞뒤로 디벼놓고 가게 갔다 오면 끝이지. 마늘, 생강 까고 숨 금방 죽어요. 그죠? 근데 파란 게 너무 없어서 안 이뻐 보이네. 그래가지고 또 친정 엄마도 조금 주고, 옆 라인에 할머니 할아버지 혼자 이제 사시는 분들 이렇게 창문만 열고 내다보는 분들 있는데 그런 분들 조금씩 주면 잘 드시죠. 제가 이웃집 어른들 이렇게 혼자 계시는 분들 할머니 2명, 할아버지 1명 이렇게 있는데 전에도 감자탕 해가지고 한 개씩 드렸지만 우리 자식들도 그래요. 꼭 따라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어른을 공격해야 된다는 거. 이유 없이 왜 주지? 이는 싸늘한 이웃집보다는 싸늘한 이웃집보다는 정이 오가고, 응? 그러잖아요. 그래도 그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아들이나 며느리 뭐 이렇게 소포고 이러면 사탕은 필히 넣어주더라고요. 사탕은. 그래 또 사탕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새댁이 이래갖고 사탕 한 다여섯 개 줘요. 그것도 어? 계피 사탕. 어, 매워. 어. 그것도 계피 사탕. 너무 매워. <laughs> 할아버지들 잠들지 말라고 그러는가 봐. 주무실 때는 입에 넣고 잠드는데 큰일 나는데, 그죠? 그래서 저는 다 죽였어요. 이때는 나중에 절반밖에 안 되겠죠. 지금부터는 마늘 까고 생강 까고 4시네. 5시에 5시. 아, 이설체리님 실방이네. 한 30분만 이제 마늘 깎게요. 여러분 더위 잘 이겨내세요. 사랑합니다. 아이시대 마시요.